진짜 쉽게 깰 수 있는 사령관이 보라준, 카락스, 아바투르, 스투코프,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요거 네 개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동맹은 백육십 레벨 노바. 와, 진짜 사원 진짜 아슬아슬했다. 아주 만족스러워요. 와, 근데 연결체 다 깨지고 진짜 공허 포격기 한 한 줄? 그 정도밖에 없었는데도 진짜 끝까지 남아있었던 그 사람도 진짜 대단하네요. 웬만해선 그, 그럼 나가지 않나요? 자기 기지 터지면은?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아, 어쨌든 나가지 않은 그 친구 덕분에 저와 그 친구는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엘타로아둔 사령관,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잘못 눌렀어. 신경 쓰지 마. 어, 인사 안 했나? 어, 인사 안 했네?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가자. 목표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
나중에 증폭 스타프, 스타포트에 부탁. 알겠습니다. 네, 연결체 하나 더 지어서라도 너한테 줄게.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You're flat broke, mate. Get some more minerals.
근데 이번 돌연변이 데하카 괜찮나요? 근데 데하카가 그, 뭐, 그 유닛 잡아먹는 게 네메시스 같은 거 막 복수자 십 스택 같은 거 쌓인 거 한 번에 잡아먹을 수 있어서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데하카로 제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괜찮을란가 모르겠네. 뭐 뮤탈이라던가 아니면 뭐 땅무지, 군단숙주, 약간 좀 생각나는 유닛은 좀 많은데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clears throat> 뮤탈 메타요? 아, 될란가 모르겠네. 일단 상대방이 그러면 공중이 나와주면은 될 거, 공중이 나와주면 뮤탈하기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볼게요. 아, 그러고 보라준 이거 뭘로 깨야 되지?
윈드 파스타가 준비되었습니다.
스투코프는 그냥 벙커 하나 박아두면 되는데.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적은, 아, 저그야? 아, 저그네? 아, 큰일났네? 아, 저 어떡하지? 오케이, 오케이. 자, 보라준이, 아, 보라준이 아니고 노바가 막으러 가니까 저는 멀티 깨는 걸로.
Your research is done. Don't forget the rest of it.
오늘은 저그를 사냥하는 날이군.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힘을 내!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신 멀티는 나에게 맡겨. 아, 잠깐만, 저거 왜 안 깨졌어? 막았어? 좋았어. 자, 그 다음에 그림자 파수대는 이제 끝났고. 포토요? 아, 포토? 아, 근데 포토 너무 비싼데?
방어를 시작해볼까?
오! 오! 아, 저거 산탄총이 복수자 먹기 전에 금방 죽여버리네. 아, 근데 놓치는 게 있으니까, 놓치는 게 있으니까 뮤탈이 너무 많이 크네. 아, 그래도 확실히 일단은 그게 세가지고, 그 뭐니,
<laughs> Do you honestly think you can warp in there?
방어 드론이 되게 세가지고 일단 버티네요. 친구야. 아, 일단 암흑기사, 뮤링이기 때문에 암흑기사랑 커세가면 되거든요? 아, 괜찮을란가 모르겠다. 그렇죠. 이번 돌연변이는 상대방의 조합도 되게 많이 타가지고, 아, 걱정인데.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Upgrade's done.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자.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Starport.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Your ally is being attacked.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아, 일단은, 와, 근데 노바 진짜 잘 막는다.
Research complete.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Starport 두 개? 아, 일단 하나만 올리자. 혹시 모르니까. 친구야, 잠깐만. 혼종, 혼종 정도는 내가 정리해줄 수 있어. 그렇지. 친구야, 산탄! 갈겨버려! 산탄! 산탄이요!
방어 드론 활성화.
산탄이 쿨타임인가? 그 다음에, 오케이, 일단 잡았어요. 아, 해병 개피야.
Research is done. Let's hope you click the right one.
아이고, 근데 암흑기사도 지금 조심해야 될 게, 이게 그림자, 이거 뭐지?
사원을 공격하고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그림자 경로 잘못 써가지고 즉사를 못 내고 약간 좀 애매하게 병력을 남겨버리면은 저글링이 너무 커요. 빨리 가. 아, 근데 방금 마린이, 그러니까 마린 죽어가지고 일단은 커세어는 초반에 좀 살짝 모으도록 할게요. 바로 갖다 버리지 말고. 안 돼. 좋았어. 첫 번째 분쇄자 아주 깔끔하고, 그 다음에 이거 공허정지장, 그 다음에 분열망.
분쇄자 없앴습니다.
Upgrade complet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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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우주관문에 시간 증폭. 어, 어떡해? 나, 나 뮤탈 어떻게 잡어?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사원주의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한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 와, 잠깐만. 암흑기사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복수자 먹은 맹독충 맞은 것 같은데? 이번 돌연변이는요, 어, 복수자와 그 다음에 방어막, 그리고 광물보호막, 이렇게 세 개입니다.
Your units are augmented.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은폐 은폐.
Insufficient Vespene gas.
어떡해, 가스가 없어. 가스도 없고 미네랄도 없고 지금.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전투병력 확인.
You're flat broke, mate. Get some more minerals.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복수자요? 복수자는 이제 보시면은 유닛이 점점 커지잖아요. 아, 큰일 났는데?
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이게 왜 커지냐면은 유닛이 죽을 때마다, 아, 잠깐만요, 저글링 free deal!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Your base is under attack. We're all gonna die.
유닛이 죽을 때마다 주위에 있는 유닛이 더 세져요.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아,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거?
Upgrade's done.
아, 안 그래도 돈 없는데 일꾼 다 날아갔네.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아, 근데 문제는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맹독충이 복수자를 먹으니까 암흑기사가 한 번에 다 날아가요.
Our allies' base needs help.
장난이, 아니, 장난이 아닌데 진짜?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저 건물 피해도 혹시 데미지 늘어나나? 커세어가 안 쌓여요. 커세어가 쌓여야 되는데 중요한 게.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방어 드론 가동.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가 처리하지.
와, 핵까지. 잠깐만, 뭐야, 노바? 와, 핵, 핵 떨구기 전에 죽었어? 아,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지지. 이건, 이건 진짜 아니다. 아, 저그 진짜 너무 세다. 저 나중에 저글링 아드레날린 업까지 돼가지고 오기 때문에 복수자 잘못 먹으면은 진짜 싸움 순식간에 깨져요. 아, 이건 상대가 너무 나빴어. 노바 나쁘진 않았는데 아몬이 너무 나빴어요. 이번 돌연변이. 이거는 들어가서도 볼 수 있으니까 제가 들어가서 읽어드릴게요. 자, 동맹은 백육십구 레벨 카락스. 일단 이번 돌연변이 진짜 토스가 제일 만만한 것 같아요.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어, 토스는 원래 상당히 만만한 애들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또 저그가 바드라가 이제 굉장히 또 막기 쉬운 조합이기도 한데, 바드라도 야, 그 방심할 수 없는 게 이번 돌연변이에서는
이 지금 순간도 잘 나갈 사원을 닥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울트라가 스택을 먹게 되면은 방어력이 되게, 되게 높아지거든요.
최선을 다해 목표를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울트라가 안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나중에 울트라 올, 바드라 기준으로는 나중에 울트라가 올 때 조금 위험해요. 바드라까지는 괜찮은데 이번 돌연변이 이제 적 유닛이 죽으면은 주위에 있는 적 유닛의 공격 속도, 이동 속도, 방어력, 체력, 체력 재생이 증가하는 돌연변이. 그 다음에 방어막. 적 유닛과 구조물이 처음 피해를 받을 때 일시적인 보호막을 얻고요. 플레이어 기지에 있는 광물 덩어리들이 주기적으로 보호막에 둘러싸여가지고 이 보호막을 깨지 않으면은 광물을 못 캐요. 이제 보호막 굳이 안 깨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보호막이 알아서 없어지긴 하는데 깨는 게 좋습니다. 이게 개, 복수자가 개인적으로 참 어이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체력 재생이 왜 붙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그 같은 경우는 원래 체력 재생이 붙어 있으니까 그러려니 하겠는데 테란이나 토스 같은 애들이 복수자 많이 먹고 체력 재생 붙으면 안 죽어요. 체력 재생이 엄청 높아가지고 진짜 말이 안 됩니다.
Walk in more pylons or nothing's getting done around here.
아, 인구수 막혔어.
Of all the places you could have walked in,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아, 멀티 내가 깨줘도 되는데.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하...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상대는 스카이테란. 아, 스카이테란? 하, 스카이테란이라. 카락스가 잡아줍니까? 제가 막아야 됩니까?
Research is done. Let's hope you picked the right one.
카락스 막아주냐? 오케이, 막아주네.
테란 병력을 발견했습니다.
Our allies' base is being remodeled. Not enough minerals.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오케이. 그러면 제가 멀티 깨드려야죠. 그러면은, 아, 잠깐만. 스카이테란? 애매한데? 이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아, 시간이 안 되는군. 치.
You just upgraded your units. Maybe keep doing that.
일단 우관 두 개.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일단은 광물보호막 좀 깨게 광물 쪽에 수정탑 지을게요.
황제 확인.
멀티.
놈들은 곧 우리에게 맞선 걸 후회하게 될 것이다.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씨, 이거 병을 어떻게 쌓아야 되지? 아, 되게 애매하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렇지. 바이킹 잡는 데는 커세어보단 공허포기가 나아요.
위상 수정 충전.
제발! 살아라, 공어! 그래! 좋았어. 그 다음에 사거리 연구.
Upgrade's done.
그 다음에 일단 shield up 누, shield up 누르면서 공업 하도록 할게요. 가자, 가자. 그렇지! 바이킹 내렸을 때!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이렇게 광자포 잡겠다고 내렸다가 다시 또 저거 잡겠다고 올리, 공어 잡겠다고 올리고 이렇게 딜로스를 유발시키는 겁니다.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좋아.
공허 분쇄자 처치
Your units are all
그 다음에 뭐 할라 했지?
완료.
아, 그 다음에 corsair 업그레이드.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all the places you could have walked in. Upgrade's done. Upgrade complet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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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You just upgraded your unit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Maybe keep doing that.
괜찮아.
I must. Our allies are getting in.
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 잠깐만. 해병이 온다고?
Your research is done. Don't forget the rest of it.
잠깐만. 원래 해병이 왔었나?
원종을 감지했습니다.
놈들을 쓰러뜨려라. 신속하게.
해병, 해병만 다 정리하면 돼. 그래, 밴시 커진 것쯤이야. 그 정도는 내가 정리할 수 있으니까.
Vespene gas gets you the fun stuff. Go get... Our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You need more energy.
됐어.
Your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Our allies' base is being remodeled by the enemy. You're flat broke, mate. Get some more minerals.
어우, 저한 되게 빡빡하네.
마나 아껴야겠는데?
Upgrade complete. Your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시간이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
힘을 내! 공허 포격기 해병 잡아줘! 어, 어 고마워. 됐어. 어, 잠깐, 뭐 안 잡은 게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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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닌가? 다 잡힌 건가?
Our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자, 자, 카락스. 오케이, 다 잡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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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 막고 있다.
You must construct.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Get over there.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탐지기가 필요합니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I must insist you walk in somewhere else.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조심해야겠습니다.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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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굳건히 방어하십시오.
좋아. 잘하고 있어.
Warp in more pylons or nothing's getting done around here.
잘 되고 있어. 해방선. 오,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병력이 다 뒤로 가면 안 되지.
Research complete.
예언자만, 예언자만. 오, 잠깐만, 예언자, 잠깐만. 뭐가 예언자를 때리길래 예언자가 이렇게 죽어, 이렇게 빨리 죽어요? <laughs>
공허 분쇄자가 사원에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아, 저거 내가 막아줘야, 저, 분쇄자 내가 잡아줘야 되잖아. 야, 친구야, 믿는다! 막아라! 분쇄자 잡으러 갈 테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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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Our allies' base is being...
일꾼 최적화요? 광물 하나당 일꾼 두 개인데 협동전은 조금 다르다고 해요. 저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 잘 몰라가, 어느 정도가 최적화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저는 두 기보다 한 조금 더 많이 하거든요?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근데 협, 그 정확히 최적화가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협동전은 ladder, ladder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광물 하나당 그거 두 개거든요?
혼종의 공격에 압도당해서 안 됩니다.
일꾼 두 기. 그래서 광물이 여덟 덩이면은 일꾼을 열여섯 기를 넣으면 돼요. 근데 협동전은 그게 좀 다르대요. 얼마나 다른지는 잘, 잘 모르겠어요.
적 낙하기 감지.
Your allies' base. Get over there.
자, 일단 커세어 어느 정도 쌓은 다음에 공허 포격기 위주로 모아줄게요. 일단은 공허 포격기가 메인 딜러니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잘 막네.
이 징조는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그러니까 막을 수 있지? 아, 친구 진짜 카락스 진짜 잘 먹어. 역시 킹 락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 아, 또 내가 잡으러 가야 되는군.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갈게. 갑니다. 가요. 자, 그 다음에 shield up이랑 공업.
적이 우리를 발견.
오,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컴퓨터 잠깐만요. 예언자만 점사하는 거 실화냐? 예언자 엄청 잘 잡네. 허, 너 서러워서 살겠어?
결
빨리 빨리 분쇄자만 자꾸 빼자. 도망가! 됐어. <laughs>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때를 놓쳐서는
좋아.
운명의 신 모습을 드러내.
어, 잠깐만. 아이씨, 전차. 감히 나의 정지장을 깨? 그것만큼은 용서할 수 없어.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알아, 일단 공허포기가 모이면은 깡패인 건 맞기 때문에.
반란을 준비하십시오.
그렇지. 하하하하하. 광물 남는 거는 그냥 백인대장 뽑아주면은 지금 제가 백인대장 업그레이드 다 끝내놨거든요. 백인대장이 주는 스턴도 되게 큽니다. 아, 내려오시죠? 그러면 정지장 걸리죠? 하하하하하. 정지장 업그레이드 끝내놨기 때문에 나는 때릴 수 있지, 짜식아.
운명의 신 모습을 드러내.
아유, 혼종, 혼종도 정지장에 걸리나?
Your allies' base is taking pounding.
오, 잠깐만요. 저기요? 아, 소용돌이 한번 써야겠다. 데하카도 십 레벨 되면은 공중 유닛한테 피해 받잖아요.
Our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복수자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생각해보니까? 조금 공평성이 어긋난다고 생각하는데? 어, 혼종이 저렇게 큰데 어째서 <laughs> 공격을 안 맞는 거죠? 아, 해병!
You upgraded your units.
해병이 내 정지장을. <laughs> 아, 아몬 게임 잘하는걸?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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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You just upgraded your units. Maybe keep doing that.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Get over there. Your army has encountered the
예언자 정지장 활용이 정말 멋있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적 낙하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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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낙하기 어디? 낙하기 어디? 친구야, 서둘러! 우린 할 수 있어. 나 아까 수정탑 안 찍었나? 아이 진짜
Right now.
안돼! 시간정지! 급할 때는 시간정지 안돼! 통합포기 추정미사일! 후! 와, 통합보호막이 이걸 살렸다.
Pylons, pylons, pylons. Always that bloody pylons.
뭔가 게임이 이번 판은 좀 무난하네요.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다행히.
Get over there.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노는 일꾼이 있다? 놀지 마라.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기사단은 꺾이지 않습니다. 적들이 오게 두십시오. 우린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
체력 지금 사원 체력 되게 많으니까 분쇄자 하나 버리겠습니다. 아, 가자. 아, 씨, 지금 타이밍에 시간정지 있었으면은 되게 괜찮았을 텐데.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그 와중에 예언자가 하나 죽었어요.
Our allies' base is being remodeled by the enemy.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그러면 시간정지 살아 있었으면은 딱 분쇄자만 잡고 빼면 도망가면 되는데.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치면 놈들은 우리에게 큰 위협이 되지 않을 겁니다.
아, 저거 솔직히 포기해도 되는데. 아, 저거 안 잡으면 안 되나? 안 잡고 싶다. 안 잡아야지. 어, 너 뭐야? 너 왜 거기 혼자 있어? 찐따야? 자, 자, 바이킹 내려오시죠? 후! 정지장 완전 사기고. 좋아. 아, 근데 상대방 지상이었으면 정지장 활용하기 진짜 괜찮은데. 상대방이 스카이여가지고 바이킹 몇 개밖에 안 걸리는 게 좀 아쉽다.
Your allies' base is
와, 혼종도 정지장에 걸리네? 야, 이거 완전 사기 스킬 아닙니까?
have fallen.
잠깐만요.
Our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친구야, 기다려. 안 돼. 친구야, 안 돼. 그러지 마. 아, 저쪽에 정지장 깔아놨어야 되는데. 친구야, 기다려. 참어.
Our allies' base is being remodeled by the enemy.
버텨. 친구야, 우린 할 수 있어.
Your allies' base is taken.
친구야, 우린 할 수 있어. 희망을 잃지 마.
Your pylons are under attack.
내 pylon쯤이야. 하나쯤 깨져도 게임 안 터져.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base is under attack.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Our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빨리 가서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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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Our allies' base is Was your base burning to the ground part of the plan? Your allies' base is under
야, 사원 부수러 오는 놈들 그냥 다 정지장으로 멈춰버려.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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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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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base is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 클리어했어요.
사원의 주문을 마쳤습니다.
좋아요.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지상이었으면 예언자 정지장까지 깔 거 없이 암기만으로 정리가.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아, 맞네. <laughs> 아, 생각해보니 그러네. 지상이었으면 우관을 안 올려도 되는구나. 하! 역시, 아, 현린이가 이걸. 아, 죄송합니다. 역시 현린이라서 거기까지 머리가 안 되네. 죄송해요. 음, 굉장히 만족스럽군.